자, 보통 캠핑카 트렁크에 이렇게 엘이디 조명이 있습니다. 어, 그런데 모기 퇴치용은 아니라서 앞으로 이제 모기 퇴치용으로 이제 개발을 했다고 합니다. 바로 요건데 지금 어우, 불빛이 의외로 굉장히 세네요. 예, 눈은 그렇게 부시지는 않은데, 어, 불빛이 상당히 강합니다. 요걸 갖다가 이제 여기다가 어, 차체에다가 이제 이렇게 달았을 경우 벌레가 어, 오지 않는다고 해요. 지금 이 안에, 그 내부 안에 국내에서 개발한 칩이 들어가 있다고 합니다. 앞으로 요게 이제, 어, 상품화돼서 사람들에게 많이 알려질 것 같은데 지금 현재는, 어, 지금 테스트 중에 있습니다. 예, 그래서 이렇게 이런 식으로 만들어 놨는데 앞으로 이제 상품화가 된다고 하니까, 어, 궁금하신 분들은 전화 주시기 바랍니다.